오늘은 2월 4일 사무엘상 7장 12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12절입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사무엘은 미스바와 센 사이에 기둥 하나 세웁니다. 그 기둥의 이름은 에벤에셀이라고 했어요. 에벤에셀의 뜻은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라는 뜻으로서 도움의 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에벤에셀 기둥을 보면서 하나님이 이끄셨구나, 이기게 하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했다는 것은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어떤 의미일까요? 과거에도 이렇게 인도했다. 그리고 현재에도 인도하신다. 그리고 앞으로도 인도하실 것이다. 과거, 현재, 미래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실 걸 굳건히 믿으며 기념하는 돌이 에벤에셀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을 하나님이 과거에는 인도했는데 지금은 인도하지 않을까요? 과거에는 분명히 숱한 어려움 가운데 이기게 해주셨는데 지금 당하는 어려움들은 실패될까요? 아니에요. 지금도 도우실 거예요. 앞으로는요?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어디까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13절입니다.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패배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들어오지 못했다 이 말이에요. 누구 때문에? 하나님이 1차적으로 막으신 거고요. 그런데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이 이스라엘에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예요? 사무엘이다. 사무엘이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사무엘이 있는 동안에는 이스라엘이 태평성대를 누리게 된 것들을 보게 돼요. 여러분 중요한 게 뭡니까? 사무엘과 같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게 중요하겠죠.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이 있는 가정, 여러분들의 직장, 우리가 함께 속해 있는 이 공동체 교회, 여러분들이 거하고 있는 곳곳에 여러분들은 과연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우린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통로가 되어 내가 가는 곳마다 나로 인하여 은혜가 흘러가게 하시옵소서.
여러분들 때문에 불화가 생기고 여러분들 때문에 실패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때문에 위로가 되고 여러분들 때문에 성공이 되어지고 여러분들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선포되어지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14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늘 패하여 빼앗겼던 땅들이 있어요. 그 땅들이 이제 우리가 알다시피 사무엘의 명령에 의해서 그들이 미스바에서 회개운동을 펼쳤고 이제 여호와만 섬겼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블레셋과 싸움에서 이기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빼앗겼던 성읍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다 다시 한번 회복하게 되었다. 회복이 일어났어요. 땅의 회복. 그리고 하나님이 철저하게 블레셋으로부터 보호해 주셨어요. 보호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전쟁이 없으니까 마음에 평화가 생기고 땅에 평화가 생겼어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회복하심과 보호하심과 또한 평화로움, 모든 것들이 누구에게 일어났어요? 사무엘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났어요. 왜요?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회개하여 돌아왔기 때문에, 하나님께 정결했기 때문에, 모든 죄악을 제거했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해지면, 여러분들이 성결해지면, 여러분들의 죄악을 다 제거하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과 회복하심과 놀라운 평화가 여러분 삶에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결되어지는 게 뭐여야 될까요? 내가 먼저 죄를 회개하며 정결하게 살아가는 삶이 먼저 성결돼야 하나님의 은혜의 때가 온다. 오늘도 그러므로 늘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15절부터 16절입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사무엘은요, 해마다 성실하게 자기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보게 돼요. 사는 날 동안에 해마다 베델도 가고 길갈도 가고 미스바를 순회하면서 그 모든 곳에서 그들이 영적으로 타락하지 않도록 계속적으로 영적인 각성을 일으켰다. 사무엘이 끝까지 그 일을 해나갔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사무엘이 처음부터 하나님의 은혜 때부터 마지막 때까지 변함이 없었다 이거예요. 다른 말로 변질되지 않았다. 신앙이 여전했다. 우리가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대한민국에 대단했던 신앙의 영도자들이 나이를 먹어가면서 이상해지는 것들을 많이 봤잖아요. 우리 교회 내에 훌륭했던 그 목사님들, 훌륭했던 장로님들, 훌륭했던 권사님들이 연세를 드셔감에 따라 권력을 취함에 따라 이상해지는 것들을 많이 봤잖아. 사무엘은 그렇게 변질되지 않았다. 성도의 신앙의 목표가 되어야 돼. 하나님, 우리는 변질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끝까지 하나님만 붙들고 성실하게 사명 감당하는 하나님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이 되어서 우리 교회는 목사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성도가 변질되지 않는 교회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17절입니다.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 여호와를 위해 제단을 쌓았더라. 사무엘이요 라마의 집이 있는데 거기서도 뭐 했어요? 거기서도 이스라엘 다스렸고 또 거기서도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더라. 거기서도 예배했고 거기서도 성실하게 사명을 감당했도다. 거기서도 거기서도 거기서도. 환경이 중요한 게 아니야. 장소가 중요한 게 아니야. 거기서도가 중요해. 무슨 말이에요? 아무리 열악한 환경일지라도 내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대한민국의 거대한 큰 교회 섬기는 사람만이 훌륭한 성도일까요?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거기서도, 그리고 개척교회에서도, 작은 교회에서도, 열악한 교회에서도 성실하게 할 수 있어. 중요한 건 뭐예요? 환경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신앙과 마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교회에서도 하나님의 훌륭하고 아주 훌륭한 신앙인들이 이곳에 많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거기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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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실하게 제단을 쌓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언제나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하며 어디 있든지 간에 우리 마음이 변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